안녕하세요. 아재셋 엄마 작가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어요. 아이들 등교 등원 잘 시키셨나요? 저희도 초등학교 아이들은 우산 챙겨 보내고 막내는 걸어서 등원하기 때문에 막 우비랑 <laughs> 우산, 장화까지 챙겨서 같이 등교, 등원 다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제가 부랴부랴 비와 관련된 그림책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집에 있는 그림책을 모아봤거든요. 생각보다 비와 관련된 그림책이 집에 많더라고요. 자, 첫 번째 비와 관련된 그림책은 바로 직접적인 제목, 비입니다. 근데 이 그림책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어린 시절에 있었던 비와 관련된 정겨운 모습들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엄마랑 보이시죠? 네. 요런 모습이에요. 남매가 비를 피하는 모습, 아이들이 모여서 나무 아래서 노는 모습. 근데 텍스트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정겨운 비와 관련된 어렸을 때 친구와 놀던 그 막 땅 파면서 <laughs> 비 오는 날 그런 모습들이 담겨 있습니다. 아이와 읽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소나기 놀이터라는 그림책인데요. 빗방울의 의나 <laughs> 빗방울이 요정이라면 사람이라면 이렇게 놀겠구나라는 걸 담아놨어요. 그림이 너무 이쁜데 그중에서 몇 컷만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습니다. 너무 아기자기하죠? 텍스트도 후두둑 후두둑 여름 소나기가 놀이터 모래밭으로 뛰어내려. 우와, 우리 놀이터다 하고 빗방울들이 모입니다. 빗소리 나는데 들리시는지? <laughs> 거미줄에 빗방울들이. 귀퉁이 거미줄을 출렁출렁 흔들면서 뛰어내려. 거미줄로 뭐하고 놀지? 거미줄로 둥당둥당 기타를 쳐. 소나기는 거미줄로 둥둥둥 드럼을 쳐. 네. 반복돼서 나오고요. 짠! 철봉에 매달렸어요. 너 철봉에 매달릴 수 있어? 매달리기는 내가 1등이야 하고 빗방울들이 놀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친구, 우리 같이 놀자 해가지고 <laughs> 여기 빗방울들이 누구지 하고 발을 쳐다봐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햇빛이 살짝 구름 사이로 비치는 걸로 끝났는데 소나기 놀이터예요. 소나기들이 놀이터에서 <laughs> 노는 모습. 아이들하고 정말 재밌게 이야기 나눌 수 있고요. 엄마들이 봐도 참 웃음이 그냥 절로 나는 그림책입니다. 세 번째는 참방참방 비 오는 날. 이것도 비들의 <laughs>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조금 컬러풀하죠. 방금 소나기 놀이터와는 조금 다른 아주 재미있는 그림책입니다. 이거는 컬러풀한 색감이 이렇게 부슬비가 내려요. 노랑이가 빗속을 첨방첨방 이렇게 빨주노초파남 무지개 빗방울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점점 갈수록 와, 너무 예쁘죠? <laughs> 어? 텍스트는 안 읽어줄게요. 대충 이렇게 소나기들이 우산을 빙글빙글 갖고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빙글빙글, 저희 막내도 오늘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지나가는 분께 민폐 끼칠까봐 제가 막 그랬는데 이렇습니다. 자, 참방참방 비 오는 빗방울, 컬러풀한 빗방울과 함께 놀아보세요. 짠! 비 오는 날 생긴 일. 비 오는 날 한 번쯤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일을 그림책 속 주인공이 겪어요. 난 비 오는 날이 좋아. 왜? 기분이 좋거든. 이렇게 기분이 좋았는데요. 지나가던 빨간 차가 이렇게 촥 물을, 저도 이런 경험 있거든요. 굉장히 불쾌하죠. 그 친구들이 <laughs> 기분이 나빠졌어요. 그런데 비가 나쁜 일을 깨끗하게 씻어줄 거야 하고 이렇게 비가 점점점 차올라서 빗속인지 바닷속인지 이렇게 펼친 면으로 엄청 넓죠. 2배, 3배 이렇게 돼 있어요. 놉니다. 근데 꿀꺽 삼켰어요. 뱃속에 들어가서 짠! 다시 뿜어 나옵니다. 비 오는 날 생긴 일이에요. 비 오는 날 상상력도 되게 자극해주고요. 이렇게 비가 점점점 많이 오면 엄마 우리 어떻게 돼? 라고 아이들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게 한번 아이들하고 이야기 나눌 수도 있고 엄마가 읽어도 되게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많아요. 다음은 비 오는 날에입니다. 이건 제가 소장하고 있는 지 되게 오래된 그림책인데 너무 좋아요. 비 올 때마다 읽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 아이가 이렇게 비 오는 날 혼자서 이불을 두두쓰고서 며칠 동안 내리는 비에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걸까 하고서 혼자 이렇게 탁자에 있어요. 그런데 집에 누가 찾아와요. 개미, 두더지, 고양이가 우리 같이 비 좀 피하면 안 되니? 이러고 <laughs> 하고 아이가 열어줍니다. 비를 피할 수 있도록. 한 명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동물들이 오다가 갑자기 아주 큰 곰도 왔어요. 아, 비가 많이 온다. 문 열어라. 좀 들어가자. 아주 예의 바른 곰이 왔는데 결국 이렇게 다락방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점점 채워졌거든요. 그래서 다락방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창밖을 바라보는데 뭐가 지나가요. 아, 고래를 타고. <laughs> 마지막 페이지는 공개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페이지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들하고 같이 비를 피하게 해주는 이 아이의 예쁜 마음과 그 상상력을 자극시켜주는 비 오는 날 정말 비가 이렇게 집안에 이렇게 차오르면 어떻게 될까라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많이 아실 거예요. 그죠? 비 오는 날의 기적, 레인. 아이가 비 오는 날 나가고 싶어 합니다. 할아버지한테 나 나가서 놀고 싶어 하니까 할아버지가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자꾸나 라고 합니다.
하고 또 할아버지를 졸라요. 할아버지 바다 괴물하고 항해를 떠나고 싶어요. 할아버지는 또 말씀하셨어요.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려보자 하다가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이 다음 페이지가 되게 인상적인데요. 아, 이 전 페이지인가? 제가 진짜 인상적인 페이지가 있어가지고 여기 있어요. 짠! 밖에 나가는데 거꾸로 되어 있죠. 발이 여기 있어요. 빗물이 자작자작 있는 곳에 아이가 할아버지가 나가는 장면이 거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빗물에 비친 장면이. 전 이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하고 할아버지랑 같이 편지도 넣고 놉니다. 비 오는 날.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하네요. 짠. 할아버지랑 집에 들어와서 뽀송뽀송한 몸으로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맞아요. 마을에 내일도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 하고 끝납니다. 할아버지, 비 오는 날의 기적. 마지막은 제가 되게 특이한 판형을 가진 그림책을 소개할 때 소개했던 건데 너는 누굴까입니다. 여기는 빗방울이 나와 있는데 여백의 미를 되게 살린 그림책입니다. 이렇게 빗방울이 내려와가지고 서로 물어봐요. 이렇게 되게 색감이 되게 <laughs> 비 오는 날하고 되게 잘 어울리고요. 이 판형 자체가 특이해서 그런지 아이들이 읽을 때마다 되게 신기해하는 그림책이에요. 나랑 박자 맞춰 춤추는 너는 누굴까? 그래서 너는 누구야? 자꾸 너는 누구야? 물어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늘 비 오는 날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는 누굴까? 비 오는 날의 기적, 레인. 비 오는 날에 비 와서 생긴 일. 오늘 이렇게 7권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비 오는 날 좀 시의성 있는 그림책 읽는 게 좋거든요. 눈 오면 눈과 관련된 그림책, 뭐 더우면 더위와 관련된 그림책, 명절이면 또 명절과 관련된 그림책 읽으면 아이들한테 되게 인상적이잖아요. 아이들은 물론이고 제가 몇 번 강조하지만 엄마들이 먼저 즐기면 더 좋은 그림책들입니다. 추적추적 비 내리는 날에 뽀송뽀송한 옷을 입고 이 그림책 읽으면서 빗소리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아셋맘 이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